스님, 질문이 있어요.
네. 네네.
다음 대통령, 20대 대통령은 어느 분이 당선되는지 궁금해요.
네.
요즘 살기가 너무 버겁습니다.
그렇죠.
장사도 1년 넘게 적자고 가게 내놔도 보러 온 사람도 없고 집 내놓은 지가 2년이 다 됐는데 팔리지도 않고 앞뒤로 다 막혀 살 수가 없어요.
네. 네.
삶이 힘드니 나라의 주인 탓만 하게 됩니다. 스님 조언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
부탁드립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요즘 전화받기가 두려울 정도로 상담 내용이 거의 다 사업이나 장사로 먹고 사는 분들이 경기가 안 좋아도 이건 너무 바닥이라 가게세도 못 내고 거의 죽을 지경이라고 합니다. 주택 매매 또한 대출 규제도 묶여 있어서 집 내놓은 지 3년이 돼도 집 보러 오는 사람도 없고 세금은 또 왜 이리 많은지 모든 것이 올 스톱되어 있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파산 직전이라고 합니다. 먹고 사는 게 뭔지 다들 힘들다고 아우성이니 이건 6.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닙니다. 한마디로 난국입니다. 말이 국민소득 3만 불이지 빈부 차이가 더 벌어지고 힘들다 힘들다 했지만 이렇게까지 힘들 줄은 모든 것을 체감으로 느낍니다. 자동차 보험료도 올라서 15년 된 중고차 보험료가 예전에 50만 원 내던 것이 지금은 100만 원 가까이 냅니다. 모든 세금이 2배로 올랐다고 생각하면 돼요. 세금은 2배로 올랐는데 국민들한테 혜택은 없고 나라의 빚은 점점 늘어나고 머리 좋은 정치인들이 물새듯이 싹쓸이 쓸어간다는 것이지요. 이래서 여러분들이 지혜가 필요합니다. GDP하고 국민 문화 수준하고 같이 향상되어 가야 하는데 아직 산 넘어 산입니다. 갈 길이 멀어요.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초등학교 앞 교차로 신호등 아이들 보는데 여러분들 제발 빨간 불에 좀 건너지 마세요. 집에다 금덩어리 놨어요? 아니면 빨간불인지 파란불인지 인지를 못하시는지 갑자기 설사병이 도졌는지 빨간불 건너시려면 똥구멍 막고 설사난 것처럼 건너세요.
아이들 보는 앞에 너무 부끄럽습니다. 여러분들이 문화 수준이 이러니 정치인들이 우원수만 늘리고 혈세를 곶감 빼먹듯이 다 해먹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일본 여행 좀 제발 자제해 주세요. 그토록 미운 나라에 해마다 6조 원씩이나 여행비로 갖다 바치니 당연히 모국에는 파리만 날리죠. 망해봐야 정신을 차리는지 답답합니다. 일본이 어떤 나라인지 잊었나요? 불과 몇 년 전 지진 날 때 한국 사람들이 발벗고 최고로 많이 도와줬어요. 그런데 바로 독도는 지네들 땅이라고 우리한테 뒤통수 쳤잖아요. 일본이 이런 나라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시고 여러분들이 깨어 있어야, 지혜를 갖추어야 정치인들도 변화가 올 것입니다. 차후 20대 대통령은 이건 천기누설이라 바로 말씀을 못 드리고요. 20대의 지도자는 이런 분이 될 것입니다. 난국에는 영웅이 나오는 겁니다. 세계 역사나 한국의 역사를 봐도 난국에는 새로운 하늘의 지도자 영웅이 등장할 겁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신인 이순신 장군이나 박정희 대통령 같은 영웅이 나타나서 정치판을 싹 휘어잡는 새로운 지도자 영웅이 나올 것입니다. 광개토왕의 천운을 받고 이순신 장군의 에너지를 받은 지도자가 출현하게 되면 국민 문화 수준도 높아지고 정치인들 우원수도 줄어들고 국민들 혈세에 국가 예산도 국민들에게 들어오고 광주 민주화 운동에 수많은 가짜 유공자들도 가려내어져 손상된 광주 이미지를 되찾아 줄 것이고 치안 문제도 해결되어 힘없는 여성들도 안심하게 거리를 활보할 수 있고 솜방망이인 법도 무거워져 사회가 안정이 되며 국가 안보 또한 지혜롭게 화합하여 왼수가 아닌 형제로서 다같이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날이 올 것입니다. 작지만 강한 나라 한반도의 톡 기운으로서 아시아와 유럽까지 세계를 손아귀에 넣어서 한국이 이렇게 강인하며 한국 국민으로서 태어난 것을 자랑스럽게 여겨질 것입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